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뇌종양의 이해와 치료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게 될 능인고등학교 이 학년 서한빈,
윤재성.
조우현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종양의 정의, 그 다음 원발성 뇌종양, 전이성 뇌종양, 뇌종양의 치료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뇌종양이란 단어에서만 알 수 있듯이 뇌에 발생한 종양을 의미합니다. 종양은 크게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 양성 종양은 한 부분에서 발생하는 혹과 같은 개념이라면, 악성 종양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암과 같은 개념으로 다른 장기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양성 종양은 치료가 필요하지 않지만 뇌종양의 경우에는 두개골, 두, 종양이 두개골을 압박하여 하, 여러 가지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종양의 종류에는 뇌종양의 종류에는 뇌수막종, 두개인두종, 청신경초증, 뇌하수체 종양, 역형성 신경교종, 교모세포종, 뇌전양, 수모세포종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뇌종양은 크게 원발성 뇌종양, 전이성 뇌종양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원발성 뇌종양은 뇌에서 시작한 뇌종양을 의미하고, 전이성 뇌종양은 다른 장기에서 발생한 종양이 뇌로 전이되어 발생하는 뇌종양을 의미합니다. 네, 다음 부분은 재성이에게 넘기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원발성 뇌종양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발성 뇌종양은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뇌 자체에서 발생하는 뇌종양으로 대부분 다른 신체 기관으로 전이가 되지 않지만 예외적으로 수모세포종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신체 기관으로 전이가 되기도 합니다. 원발성 뇌종양은 그 크게 신경교종과 신경교종 외의 종양으로 나눌 수 있는데, 신경교종은 신경교세포에서 자라는 종양으로 원발성 뇌종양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어, 신경교종은 그 침윤성이 있고 일반적으로 대뇌 반구에서 발생하고 소아에서는 시신경, 뇌간, 소뇌 등에서 발생합니다. 신경교종의 종양은 그 침윤성이 없, 없고 그 수막종, 뇌하수체 샘종 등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그 신경교종에는 성상세포종이 있는데, 성상세포는 그 별 모양의 세포로 그 모세혈관과 신경세포 간의 물과 염분 교환에 관여하는 세포입니다.
어, 모양, 크기, 위치, 그리고 그 침윤성 등이 다양해서, 아, 다양해서 그 종류가 매우 많은데 이천십 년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어, 악성도에 따라서 일 등급부터 사 등급까지 나눴습니다. 일 등급부터 일, 이 등급은 악성도가 좀 상대적으로 낮은 저등급 신경교종이고 삼, 사 등급이 상대적으로 악성도가 좀 더 높은 고등급 신경교종입니다. 어, 일 등급의 신경교, 그 성상세포종의 종류에는 모양성 성상세포종과 뇌실막 및 거대 성상세포증 종이 있고, 이것들은 그 이, 삼, 사 등급에 비해서 침윤성이, 침윤성이 적고 예후도 훨씬 좋은 양성 종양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수술적인 제거만으로 완치가 가능하지만 재발되거나 이, 삼, 사 등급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대부분 소뇌 반구, 시상하부, 시신경 교차부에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등급 성상세포종에는 미만성상세포종이 있습니다. 성인에서는 주로 대뇌 반구에서 발생하고 소아에서는 주로 뇌교에 발생합니다. 어, 이거 미만성상세포종은 그 간질 발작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악성도가 낮지만 잠재적인 재발 가능성이 매우 높고 삼, 사 등급으로 발전할 가능성 역시 매우 높습니다. 어, 다음 삼 등급은 역형성 성상세포종으로 그 이 등급 성상세포종에 비해서 지금 그 경과, 경과가 수개월 내로 빠르게 일어나는, 일어납니다. 종양 주위에 부종을 그 동반하는 경우가 많고, 어, 조영 증강이 나타나고 경계가 불명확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 등급 성상세포종으로부터 진행하고 시간이 정, 지, 지나면 사 등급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사 등급에는 교모세포종이 있는데 모든 신경교종 중에서 가장 악성으로 삼 등급인 역형성 성상세포종에서 괴사소견이 추가된 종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가장 흔한, 흔하게 발생하고 그 성인신경교종의 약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그리고 소아신경교종의 약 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대뇌 반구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어, 그 이제 신경교종의 종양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신경교종의 종양에는 먼저 수막종이 있습니다. 수막은 뇌나 척수를 감싸고 있는 얇은 막을 의미하는데 성장할수록 주위에 있는 뇌 조직을 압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주위를 압박, 뇌 조직을 압박함으로써 두통이 생기는, 어, 경우가 많습니다. 원발성 뇌종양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자주 발생하는, 어, 그런 종양이라고 볼 수 있고, 대부분 양성이지만 수술 후 장애 발생 가능성도 있고, 어, 생명의 위험성 또한 존재하는 좀 위험한, 어, 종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뇌하수체 샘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뇌하수체는 간내 시상하부 쪽에 있는 어, 그 호르몬 분비에 많은 관여를 하는 그런 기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분비 전체 뇌종양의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분비성 종양과 비분비성 종양으로 분류를 합니다. 분비성 종양의 경우 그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호르몬의 분비 수치가 그 좀 늘어나서 어, 성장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거인증이나 말단 비대증 같은 증상을 보이기도 하고, 뭐 다른 호르, 다른 호르몬도 그 다른 에서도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어, 대부분 양성이지만 서, 양성이라서 서서히 팽창하지만 주위 뇌주위 뇌조직을 압박하기 때문에 두통이나 시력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 수술적인 수술이 일 차적인 치료로 어, 제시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러면 전이성 뇌종양에 대해서 제가 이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이성 뇌종양은 흔히 뇌전이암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뇌종, 뇌전이암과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 발생한 원발성 종양이 뇌로 전이를 하게 되어서 뇌에서 종양이 생겨서 발생한 뇌종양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뇌종양의 원인에 대해서는 이렇게 다른 곳에서 발생한 원발성 종양의 원인인데 이, 이 모든 원인에 대해서 제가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큰 원인인 뇌전이의, 전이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암 전이의 원리입니다. 대표적인 장기로 폐를 예로 들겠습니다. 폐에서 원발성 종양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원발성 종양이 림프를 타고 다녀서 다른 곳에 종양을 전이시키는 림프성 전이, 혈관을 타고 돌아다녀서 전이를 시키는 혈행성 전이, 큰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이 혈행성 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이 그림과 마찬가지로 혈관벽까지 종양이 커지게 됩니다. 그럼 이 커진 종양이 혈관벽에 부착되게 되고, 이 부착된 종양이 또 점점점 커지면서 혈관벽을 붕괴시킵니다. 그럼 이렇게 붕괴된 혈관벽을 타고 이 종양이 타고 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다른 곳으로 침습하게 돼서 이 차 종양을 발생시킵니다. 또 두 번째로 림프성 전이와 같은 경우에는 림프절을 종양이 타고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림프절과, 림프절 같은 경우에는 림프절에는 지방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을, 지방을 통해서 점점 자라나면서 다른 곳에 전이를 하기 때문에 좀 더 예후가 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 이 뇌, 이 원발성 종양에 따라서 전이가 되는 그 경향성이 있습니다. 일단 뇌전이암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원발성 종양으로서 폐암과 유방암이 있습니다. 폐암 같은 경우에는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소세포 폐암과 비소세포 폐암으로 구분되며 가장 큰 원인은 흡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방암과 같은 경우에는 전이가 가장 쉬운 암입니다. 왜냐하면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혈, 혈관과 림프가 가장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전이가 가장 쉽고 침윤 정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구별됩니다. 여성 가장 큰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나 여성 호르몬의 변화 혹은 음주에 의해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뇌전이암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우선 폐암과 유방암에 대해서 설명할 텐데, 일단 유방암은 너무 치료 방법이 많아서 일단 생략하고 폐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이것에 대해서 설명한 이유는 뇌전이암과 같은 경우에는 원발성 종양에서 발생한 종양이 뇌로 전이돼서 발생한 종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발성 종양의 치료와 뇌전이암의 치료가 둘 다 끝나야 완전한 치료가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발성 종양의 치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한 후에 뇌전이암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폐암입니다. 폐암의 치료는 크게 소세포 폐암과 비소세포 폐암으로 나뉘는데, 이 소세포 폐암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으로 치료를 합니다. 일단 종, 뇌 소세포 폐암도 마찬가지로 폐에 생긴 악성 종양을 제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선은 폐에 생긴 악성 종양을 제거하는데 종양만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폐를 한 개 들춰냅니다. 이때 하는 방법에 총 네 가지 절제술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폐절제술이라고 있습니다. 전폐절제술은 말 그대로 한쪽 폐를 전체적으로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하지만 이 수술 같은 경우에는 한쪽 폐를 전부 다 제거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환자가 이 수술 후에는 딱 폐 하나로만 계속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의 폐활량을 고려해서 시행하는 수술입니다. 이 폐엽 절제술 같은 경우에 가장 흔한 수술로서 이거는 폐에 있는 엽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폐엽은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상엽, 중엽, 하엽으로 나뉘고 왼쪽과 같은 경우에는 상엽과 하엽 이렇게 나뉘는데, 이 엽은 폐기관지, 폐동맥, 폐정맥 이 세 개가 세 개의 단위가 모여서 큰 단위체를 형성하는 것이 폐엽입니다. 이 폐엽 중에 하나를 없애는 것이 폐엽 절제술입니다. 이 폐엽 절제술과 약간 다르게 양엽 절제술이라고 있습니다. 양엽 절제술은 한꺼번에 두 개의 폐엽을 절제하는 수술입니다. 양엽 절제술은 오른쪽 폐에서만 가능한 수술인데, 왜냐하면은 왼쪽과 같은 경우에는 상엽과 하엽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엽과 하엽 한꺼번에 제거하게 되면은 그것은 전폐절제술과 똑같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엽 절제술은 오른쪽에서만 시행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쐐기 절제술입니다. 이 쐐기 절제술 같은 경우에는 폐 전체를 절제내는 것이 아니라 폐에 있는 종양이 발생한 극히 일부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와, 이와 같은 경우에는 종양이 아주 작거나 혹은 초기에 발생됐을 때 주로 시행하는 시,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세포 폐암과 다르게 비소세포 폐암입니다. 비소세포 폐암은 소세포 폐암과 다르게 수술적 치료가 거의 하지 않, 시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치료 예후도 좋지 않을 뿐더러 소세포 폐암은 수술적으로 치료하기에 종양이 너무 산발적으로 퍼지기 때문에 치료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소세포 폐암 같은 경우에는 주로 방사선 치료 혹은 항암 화학요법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는 그런 방사선 치료와 항암 화학요법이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뇌종양의 치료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뇌종양의 치료는 감마나이프 방사선 수술이라는 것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우선 뇌종양도 다른 일반적인 종양과 마찬가지로 이 종양 악성 종양인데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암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하지만 뇌종양과 같은 경우에는 뇌가 두개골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개골을 가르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종양과 같은 경우에는 두개골을 자르지 않고 방사선을 통해서 치료하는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일단 이 방사선 치료에 이용되는 방법이 감마나이프 방사선 치료 방법입니다. 감마나이프 방사선 치료 방법은 가장 큰 원리는 이것입니다. 방사성 동위원소인 코발트에서 나오는 감마선을 약 이백 군데에서 조사하게 됩니다. 여기 이 그림과 마찬가지로 이백 군데에서 조사된 이 고에너지의 방사성 동위원소 코발트의 에너지를 이렇게 조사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돋보기 같은, 여기 돋보기 원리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있는 렌즈를 통해서 한 곳으로 이 에너지를 집중시킵니다. 한 곳으로 에너지를 집중시키면 그의 고에너지가 집중되기 때문에 거기에 쏘인 세포는 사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것인데 이 겨, 이에 감마 나이프라고 불리는 이유는 아주 정교합니다. 칼처럼 아주 정교하게 그 종양을 없앨 수 있기 때문에 감마 나이프라고 불리는데 오차범위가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밀리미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정상 뇌조직에 손상을 주지 않고 암세포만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뇌종, 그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뇌종양의, 이 뇌종양을 만약 치료하지 않을 경우에는 평균 사 주 정도밖에 살 수가 없으나 원, 이 감마나이프를 시술할 경우에는 원발암이 조절만 잘 된다면은 생존에 지장이 없이 계속해서 살아갈 수가 있고, 게다가 이, 여기에 시술 사 개월 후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시술 사 개월 후라고 적혀있는 이유는 이 감마나이프 수술은 한 번 갖고 치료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번으로 조사를 해서 또 뇌종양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술 사 개월 준다면 이렇게, 이렇게 넓어 있던 종양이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뇌종양의 치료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